Gunpla 좋아하시나요? Gunpla란 건담과 프라모델의 합성된 축약어입니다. 일본의 모형 제작사 반다이가 제작하여 판매하는 다양한 프라모델 중 썬라이즈의 IP인 기동전사 건담 시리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입체한 제품을 일컫는 명칭인데요. 요즘엔 그냥 플라스틱 모델을 퉁쳐서 Gunpla라 부르기도 합니다. 요즘은 국내 게임이나 웹툰 같은 분야에서 메카닉을 소재로 하거나 환경에 메카닉이 노출되는 작품이 많은데요. 그래서 Concept art 분야에서도 메카닉을 그리는 능력이 많이 중요해졌습니다. 가끔 메카닉을 그리는 방법과 어떻게 공부하는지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는 건프라에 동봉된 조립 설명서를 공부에 많이 활용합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보시다시피 건프라의 조립 설명도는 검증된 제품 디자인에 분해도와 상세 부품도, 조립 과정을 세세하게 설명한 도안집입니다. 게다가 시간상의 과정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분해 조립도를 표현하기 위해선 형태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이 가이드를 그림을 배우는 교재로 바라보면 또 이만한 교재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모형을 만들다 보면 자연스럽게 형태가 익숙해지는데요. 형태가 익숙해지는 것과 그릴 줄 아는 것은 완전히 다른 영역의 문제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조립 설명서를 Concept art 공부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가이드에는 제품의 다양한 view의 완성도와 부분도, 제품의 설정도를 포함하여 제품 제작 과정 사이사이에 이루어졌던 첨삭 과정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모든 건프라의 조립도가 이렇게 친절한 건 아니고요. 주로 MG 등급의 조립도에 이런 정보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게 아니어도 모든 등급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조립 과정에 설명되는 부품도와 데칼 배치도는 형태의 실루엣과 패턴을 연습하는 교재로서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은 전자노트를 활용하여 그림 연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서점에서 어린이 코너에서 발견했는데요. 만원대 가격에 크게 부담이 되진 않아서 호기심에 제품을 구매해봤습니다. 막상 제품을 써보니 의외로 쓸모가 많은 제품이라 자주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을 쓰기 전엔 오른쪽 하단의 영상처럼 주로 스케치북에 연습을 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쌓이는 스케치북의 양이 너무 많아져서 나중엔 공간적으로 감당이 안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제품의 최대 단점은 매체의 저장 기능이 없다는 부분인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제품의 최고의 장점도 바로 저장 기능이 없다는 부분입니다. 결과물이 남지 않는다는 점은 의외로 큰 효과가 있었는데요. 연습은 말 그대로 실전을 대비한 반복 행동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심리적으로 편하게 자주 연습하는 습관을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렇게요.